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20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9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야훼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저는 오늘 순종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날들에 대하여서 경고하고 있는데, 마지막 날들에 나타난 성경의 여러 말씀들을 살펴볼 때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권위와 질서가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변 교회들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모든 생각의 중심이 되고 근본이 되고 또 모든 권리의 주인이 되고 있는 그러한 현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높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이러쿵 저러쿵 평가를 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국가 지도자가 국민들로부터 무시를 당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선생님들 또한 존경을 받지 못하고 가정에서는 부모님들의 권위를 잃어간다라는 뉴스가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학교들과 또 교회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인 성경이 권위를 잃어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질서와 권위가 팽배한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똑똑하고 재능 있고 능력 있고 그러한 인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거나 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지식과 자신의 판단, 자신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석하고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아무 토를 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늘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하 20장 19절 말씀에서 우리는 한 여인의 고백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러운 이 시기에 한 여인이 일어나서 그 상속받은 재산을 보호하고 가족들을 지키고 반역을 끝내는 역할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하 20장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뜻을 거역했던 4명의 사람을 이 아침 살펴볼 것입니다. 4명의 사람은 각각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지만 그 어떤 모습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육신도 이와 같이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주님을 대적하고 거역하고 진리에 순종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순종의 길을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인물, 순종하지 않았던 인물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의 불순종에 대하여 한번 나눠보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사무엘하 20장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아멘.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인물은 바로 세바입니다. 세바가 반역을 할 수 있도록 원인과 빌미를 제공했던 사람, 그 인물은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였던 첫 번째 인물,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지 못하였고 자기의 방법대로 지금 왕의 자리로 돌아오려 합니다. 다윗이 자기의 혈족과 친족들을 이용해가지고 하루속히 빨리 왕의 자리로 돌아오고자 하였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사무엘하 19장 뒷부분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과 유다 지파 사이에 충돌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다윗 왕이 우리의 친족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우리가 가장 큰 권리를 가지고 있다 주장하였습니다. 그 결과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사무엘하 20장 1절에서 세바라는 사람이 거기에 있다가 바로 그 자리에서 다윗을 향해서 이스라엘에서 반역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불순종은 불순종을 낳습니다. 왕이 불순종의 길을 걸을 때 백성들도 또한 반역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방법대로 다시 왕위를 찬탈하고자 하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압살롬의 반역 직후에 또다시 반역이 일어나게 되는 그 책임을 다윗이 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으로 생각해본 다윗의 경우는 바로 앞에서 이끄시는 왕으로서의 인도자로서의 불순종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인 잘못일 뿐만 아니라 뒤따르는 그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에게조차 큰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문제였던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세바의 불순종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세바입니다. 사무엘하 20장 이야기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세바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세바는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등하는 그 현장에서 반란을 일으켰고 2절 말씀에 보니까 이 반란이 매우 성공적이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다윗 따르기를 그쳤고 올라가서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랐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하 20장 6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해하리니 너는 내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다윗은 세바의 반역을 압살롬의 그 반역보다 더 위험한 반역으로 바라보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바의 반역은 대규모적이었고 성공적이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의 끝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다윗 왕을 맞으려 했던 그 백성들이 그 맞이하려 했던 그 왕을 버리고 세바를 따랐으니 말 그대로 온 백성들의 마음이 세바를 따르게 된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세바는 자기를 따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다윗 왕 안에서 얻을 것이 없으니까 각자 흩어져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이 세바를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세바의 반역은 매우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이 분열을 초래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혈통과 지파를, 그렇지 않은 지파를 서로 나누어서 다윗이 잘못했고 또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권위를 거역하는 일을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옳고 정당한 자의 편에 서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의 원리 안에서 진리에 순종하는 자 편에 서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였고 또한 그 자신이 왕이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 사울을 대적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사울을 대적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는 두 번이나 사울 왕을 제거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를 얻었지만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권위와 그 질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이 잘했냐 못했느냐가 아니라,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것을 다윗은 지켜보고 바라보았다라는 것이죠. 사탄의 모든 역사는 교만과 불순종 그리고 거역과 반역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안에 내가 옳고 정당하다라는 어떠한 그런 대의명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를 거스르는 모든 역사에는 사탄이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들 가운데 최초의 반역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사람으로 하여금 선악과를 먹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들었던 것도 옛 뱀 사탄의 역사였습니다. 사탄은 무질서를 원하고 거역의 역사를 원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실 때 순종하고 그 자리를 떠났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치라 하셨을 때에도 믿음으로 그 길을 순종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믿음의 길은 순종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역과 불순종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의심과 불신앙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믿음이 없음이 악한 마음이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땅의 죄에 대하여 책망하시는데 바로 그 죄가 믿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불순종하며 거역하게 됩니다. 믿음은 순종과 연결됩니다. 믿음이 없음은 거역과 연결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 순종의 길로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사무엘하 20장 22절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반역자 세바의 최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여인이라고 자신을 밝혔던 여인이 지혜롭게 온 백성들을 모으고 대화하여 반역자를 처단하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 믿음의 여인은 전쟁을 막을 수 있었고 평화를 지킬 수 있었으며 자신의 가정과 주님께서 상속받은 그 재산과 그 삶의 터전 또한 지킬 수 있었더라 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에 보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성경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징벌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지옥에 가는 이유는 죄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의 죄값을 당신의 피로 지불하셨고 또 부활하셨습니다. 사람이 지옥에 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는 단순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힘이 부족하고 지혜가 부족하고 끈기도 부족하고 능력도 건강도 부족하지만 누구나 순종할 수 있는 믿으라라는 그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 지옥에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있다면 바로 믿음이며 곧 순종입니다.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영원한 가치 있는 삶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일 것입니다. 믿음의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하는 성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순종일 것입니다. 흠도 많고 실수도 많은 사람을 바라보면서 따지고 평가하고 거역하는 그러한 길은 결코 지혜로운 길이 아니고 오히려 어리석고 사악한 길입니다. 지혜로운 길은 모든 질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진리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순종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순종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그 진리 앞에 무릎을 꿇고 순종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세 번째 인물은 바로 아마사입니다. 아마사. 사무엘하 20장으로 돌아오셔서 4절과 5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절 5절 말씀에 보니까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길에 지체된지라. 지체된지라. 그는 처음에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했던 사람입니다. 군대 대장으로서 그 반역에, 압살롬의 반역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는 죽임을 당함이 마땅하죠. 다윗 왕을 반역했던 사람인데 심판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가 다윗의 혈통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장군을 사면합니다. 그는 용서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다윗의 새로운 군대 대장으로 임명되기까지 하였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이 아마사가 말하는 것을 단 한마디도 읽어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반역을 했던 것을 참으로 돌이키고 새롭게 되었더라면 믿음의 돌이킴의 고백이 한마디쯤은 어디에 기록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 어떤 그 아마사의 고백이 볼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사는 끝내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아마사는 다윗 왕에게 사흘 안으로 유다 사람들을 소집하고 복귀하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정해준 기간보다 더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렀고 그것이 지체되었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아마사는 영향력이 있었고 아마사가 유다 사람들을 통솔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사는 그 일을 게으르고 나태하게 처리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정해준 시간보다 더 오래 머물렀다라는 것은 일이 어려워서 시간이 오래 걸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마사가 의도적으로 더 오래 머물렀다라는 것입니다. 며칠을 머물렀는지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그는 더 오래 머물렀습니다. 아마사는 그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앞장섰던 사람이죠. 마땅히 죽어야 하는 자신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음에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 다윗 왕을 섬겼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왕이 신속하게 군대를 소집해야 해서 이 세바의 반역을 진압할 수 있는 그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게으르고 나태하게 일하는 모습을, 소극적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마사의 모습은 우리들 속에 있는 그 소극적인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기는 하는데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나에게 맞춰서 대강대강 하는 것입니다. 하기는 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순종은 결코 순종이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 순종의 기준은 즉시 기쁘게 마음을 다하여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믿음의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이 순종은 바로 이러한 순종이 되어야만 합니다. 시간을 질질 끌면서 억지로 하기 싫은데 억지로 주어진 역할의 일부분만을 행하는 그러한 순종이라고 그것을 용납해 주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성경의 표준에 합당한 순종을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자녀들에게 가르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나 또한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의 길을 걸어가지 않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는 적극적인 순종이야말로 참된 순종입니다. 소극적이고 게으른 순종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거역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이 순종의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그러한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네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바로 요압입니다. 요압 장군. 함께 20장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의 입을 맞추려는 채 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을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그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 때 그 요압 장군은 큰 맥락 가운데서 한 번도 다윗 왕을 반역한 적도 없고 또 다윗 왕을 배신한 적도 없습니다. 항상 다윗을 위하는 쪽에 섰고요, 다윗의 편에 서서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람 바로 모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을 위하여 칼을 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통치하다가 드디어 이스라엘의 장군이었던 아브넬을 통하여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때 요압 장군은 다윗 몰래 이 아브넬을 암살하여서 자신만이 이스라엘의 독보적인 그 장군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다윗은 어떻게든 압살롬, 자신의 아들인 이 압살롬을 살려두기를 원했지만 요압은 후에 일어날 복잡한 일을 피하기 위하여 주저함 없이 이 반역을 일으킨 아들 압살롬을 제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마사입니다. 요압은 아마사가 자기를 대신하여 군대 대장이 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고 더욱이 반역했던 자가 대장이 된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칼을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은 드러나게 다윗을 대적하고 반역한 사람은 분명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왕인 다윗이 원한 대로 완전히 다윗에게 순종하는 사람 또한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사용하기 매우 어렵고 까다로운 사람이 바로 이 모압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육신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도 많은 경우 주님을 사랑하는 것 같고 주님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고 섬기는 것 같은 모습을 가지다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나 자신을 위하여 내 마음대로 일을 처리하고 나아갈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어느 순간 내가 나 자신을 위하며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망쳐버릴 때가 종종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에 대하여 하나님께 순종할 사람이 필요하심을 말씀하십니다. 나를 위하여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의심하지 않으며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할 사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순종의 사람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순종의 사람이라는 주제로 사무엘하 20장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4명의 사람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 다윗이었죠. 다윗은 왕좌를 회복하게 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었지만 그 왕좌를 다시 회복하는 그 방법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대로 이루려고 하다가 또 다른 반역의 빌미를 제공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마땅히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의 본을 보여야 했지만 그렇지 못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불순종과 반역이라는 원인을 제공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행하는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모든 시간과 방법과 과정까지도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방식으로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세바입니다. 세바. 옳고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다윗 왕에게 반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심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옳은 판단과 정당성이 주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에 순종하는 것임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아마사입니다. 아마사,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게으르고 나태한 가운데 자기 나름대로 순종하였지만 그것은 순종이 아니었고 거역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말씀에 내 나름대로의 기준을 붙여서 그럭저럭 모양을 갖추고 순종하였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가운데 순도 100%의 온전한 순종을 삶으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요압이었죠. 큰 맥락 가운데서 다윗 왕에게 순종하고 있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신의 판단대로 일들을 결단하고 실행하는 사람. 우리가 오늘 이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인생의 큰 대사뿐만 아니라 모든 결정적이고 세밀한 순간조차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내어 맡겨드리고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순종할 사람을 우리 가운데 찾으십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때에, 이 마지막 때에 누가 자기를 온전히 부인하며 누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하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우리 여의도 순복음 송파교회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긍휼을 힘입고 바로 그러한 그 힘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순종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또 그렇게 주님께서 찾으시는 순종의 사람으로 오늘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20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순종에 대하여 다시금 살펴보고 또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원하시는 그 순종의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 원하시고 바라시는 모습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그리스도의 자녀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 주시고 앞에서 끌어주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뒤에서 하나님 우리를 끌어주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지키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과 순서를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